One, two, three.
달제이님과 전 대통령 훈님은 토론장에 입장해주세요.
호호, 반갑습니다.
달제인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반갑습니다. 지금 저희가 어떤 자리에 있는지 아시고 계신 건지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물어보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죄송하고요. 일단은 본인이 지금 이 자리에 왜 앉아 있는지 설명을 해주세요.
어, 일단은 저희가 지금 여기 있는 이유가 바로 블록스피스, 킹피스 둘 중 뭐가 더 개 존망 게임인지 알아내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이유는 블록스피스와 킹피스가 중에서 어떤 게 더 망게임인지 알아보기 위해 지금 이 자리에 서 있고요. 네, 바로 일단 시작을 해볼 건데, 네, 일단 자기소개 먼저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블록스피스를 한당 대표회당입니다. 예, 자기소개 저 날제님께서 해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킹피스를 합시다 대표.
저기요, 잠시만요.
어, 그러지 마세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저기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그러지 마세요. 몰랐잖아요.
지금 자기소개를 하는데 앉아, 앉아서 하시는 겁니까, 지금? 이게, 이게 지금 무슨 예의입니까, 지금?
아, 죄송합니다. 아, 제, 제, 죄송합니다.
바- 방금 제가 서서 한 것처럼 서서 하라시라, 서서 하셔야죠, 자기소개는. 빨리 자기소개를 다시 해주셔야 되고요.
예, 알겠습니다.
네, 빨리 합시다.
안녕하세요. 킹피스를 합시다 대표 달재인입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호호호호호.
오호호호.
자, 일단은 아까 달제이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블록스피스 대 킹피스 누가 더 망게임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저희는 이 자리에 앉았고요. 토론을 하기 위해서 앉아있는 겁니다. 네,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 일단은 저희에게 주어진 시간은 고작 이 분, 이 분이라는 시간이기 때문에 바로 이 분 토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 분 타이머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먼저 달제이님께서 토론을 말씀해주세요. 그럼 저희가 지금부터 이 분 타이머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호호호호. 자, 일단 먼저 말씀을 해주세요.
호호호. 자, 일단은요, 블록스피스는 보스가 소환되려면요 삼십 분을 기다려야 하는데요. 일단 킹피스는요, 보스를 소환하기 위해서 한 길어봤자 일 분만 기다리면 되기 때문에.
잠시만요, 잠시만요.
왜 그러시죠?
제가 반박하겠습니다. 일단은 일단 블록스피스가 지금 보스가 늦게 나온다고 했는데 사실상 킹피스 측에서 그런 말을 할 자격은 없다 이겁니다. 왠지 아십니까? 일단은 킹피스는 블록스피스를 따라했죠. 어떤 걸...
뭐라고요?
어, 아이, 소리 지르지 마세요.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었습니까? 네.
소리 안 들었어요.
일단 일단 킹피가 블피를 따라했어요.
이건 아니 소리 지른 것도 아니에요.
어떤 걸 따라했습니까? 해왕류나 열매상점, 액세서리들, 열매각성 그런 것들을 따라했지 않습니까? 솔직히 봤을 땐
그렇게 따지면 일
아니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었습니까? 지금 이 분이라는 시간이 아깝지도 않습니까? 예? 지금 이게 뭐자는 겁니까?
죄송합니다. 빨리 하세요.
지금 소리 지르지 마세요.
어, 안 되고요.
지금 지금 소리 지르지 마세요. 지금 저도 소리 지를 수 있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일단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 때 킹피스는 블록스피스를 따라했고 재미도 없고, 응? 일단 킹피스 같은 경우는 피브이피도 재미없고 그냥 뭘 하든 재미가 없어요. 근데 블록스피스 같은 경우는 피브이피도 재밌고 어떤 거라든 간에 다 재밌어. 응? 입양하세요 보다 못한 킹피스 같은 게임 누가 압니까 이거를? 응?
그렇지 않습니까?
뭐, 뭐, 뭐라고요? 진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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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 되시요?
음, 이거는 제가 맞다고 생각이 들고 지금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저의 싸움이 이긴 것 같고 사실상 지금 킹피스 측에서도 지금 블록스피스에 대해서 지금 뭐라고 말을 못 하시는 것 같아.
어, 말, 말 안 하세요.
아, 이거 이거 이 분 타이머가 끝났습니다.
말 안,
이거 이 분 타이머. 어.